단락과 또 뒤에 있는 단락을 통해서 어, 성령님은 인격적인 특성을 가지신 분이다. 그리고 또 성령님은 인격적인 그 활동을 하시는 분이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바로 그 사이에 있는 그 이 본문인데요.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제 세상을 떠날 것이다. 그렇지만 제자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돌아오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어, 세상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겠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다면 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언제 다시 볼 수 있을까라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사랑하죠. 예수님을 보지 못하, 못했지만 그분을 믿으며 또 이루 말할 수 없는, 없고 영광이 가득한 기쁨으로 그분을 사랑합니다. 우리는 한 번도 보지 못한 예수님을 오늘도 믿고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여기서 바라본다라는 뜻은 우리의 눈으로 본다는 의미가 아니겠죠. 우리의 영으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 그리고 가신 길을 깊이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그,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너희들 앞에 나타나시겠다는 말씀으로도 어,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 살아있는 우리에게 아, 살아있는 역사하시는 진리의 영으로 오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그 영을 가지지 못한 자들은 예수님을 볼 수가 없다라는 말씀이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잠들었던 성도들이 다시 일어나고 또 살아남아 있는 우리 성도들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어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약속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십 절에서 이제 그날에는 어, 그 내가 아버지 안에 또 너희가 어, 내 안에, 예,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그 믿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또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 삼위 하나님과 완전하게 연합되어서 하나가 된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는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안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 안에 거하시면서 어, 한 몸, 한 몸이 된다, 한 영이 된다라는 그 뜻이죠. 바로 성령님, 성령님은 바로 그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얼마나 그 놀라운 신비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삶을 살기로 약속했을 때 주님 앞에서 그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세례를 행하죠. 우리 보통 세례는 죄인의 삶에, 삶을 죽, 죽, 삶에서 죽고 그리스도의 생명, 새 생명으로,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삶을 그 나타내는 표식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우리 몸의 구성 성분 칠십 퍼센트가 물이죠. 그 물이 물속에 들어가서 이 사람의 안과 밖 모두가 물이 된다, 물이 되어서 물로 하나가 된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내가 주님 안에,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은 생수의 강과 같은 그 성령님께서 우리의 안팎으로 흘러 넘치시면서 우리와 완전히 하나가 되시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그 말합니다. 음, 이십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의 명령을 그 가지고 있는 자고 그것을 또 지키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 그 뒤에 나를 사랑하는 자는 바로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며 또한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손으로 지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욱더 특별하게 사랑하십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기록한 요한을 열두 제자 중에서도 특별히 더 사랑하시던 제자로 생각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더 큰 사랑을 받기를 원하시죠. 그리고 주님께서 내 삶에 나타나시기를, 그래서 내가 그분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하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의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그 주님, 그것을 통해서 주님을 향한 사랑을 드러, 드러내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제자들과 이 사랑이라는 주제로 대화를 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가룟 유다가 아닌 다른 유다는 어찌하여 주께서 세상에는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만 나타내시는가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대해서 특별히 대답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하는 내용을 자세히 살펴본다면 그 유다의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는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사랑하는 자에게 나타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거부하며 예수님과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그 세상 앞에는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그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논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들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이 말씀은 십오 절에서도 또 이십일 절에서도 그리고 여기 이십삼 절에서도 이렇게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다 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는 임마누엘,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 그것을 위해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격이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들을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양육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양육해야 되겠죠. 정말 바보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라고 하더라도 정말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된다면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받는 귀중한 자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랑하는 자녀를 하나님께서 바보로 그냥 둘 리가 없죠. 그 사랑하는 아들이 아무것도 못하게 할 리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모든 일에 실패하더라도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 자로 자라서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가 되기를 위해서 애쓰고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와 우리 자손을 위해서 잘못된 사랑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어리석은 양육을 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심각하게 짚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은 우리가 그분을 사랑함은 그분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죄를 짓고 살아갈 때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지 않으시고 먼저 우리에게 다가와서 손 내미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 때문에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오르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피 흘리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시고 뺨을 맞으시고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수염을 뜯기시고 옷이 벗겨지시고 재채기에 맞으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셨습니다. 십자가에 높이 들려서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시면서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과 심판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할 수 없다면 우리는 아무도 사랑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나를 먼저 정말 이해할 수 없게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다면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도 형제 자매도 그리고 배우자와 자식들도 절대로 사랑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를 사랑하고 주와 함께 하시는, 함께하게 하시는 그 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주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의 영, 그 자유와 진리의 영이 내 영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인 우리 주님의 말씀을 지켜 하나님의 일을 행하도록 하게 하십니다.
성령님의 그 기묘한 함께하심 앞에 우리를 내어드리며 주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며 함께하는 자로 품어주시기를 이 시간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한 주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버림받아 마땅한 저희에게 오셔서 저희 안에 들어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죄의 종되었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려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도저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떠나가시며 너희를 고아와 같이 두지 않겠다고 하셨고 돌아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과연 주님의 약속대로 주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귀를 열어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눈을 들어 주의 영광을 보게 하셨습니다. 자유의 영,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받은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요. 도대체 나를 위해 목숨까지 주시면서 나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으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깊이와 너비와 높이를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늘 그 큰 사랑에 반응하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도록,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신령한 몸으로 영접할 수 있도록 성령님 그날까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